안녕하세요, 아싸리 캠핑입니다. 12월 말이면 제가 유튜브를 한 지 2년이 다 됩니다. 그 사이에 우리 소중한 인싸님들이 2000여 분 모여주셨고 올해 2월부터는 조회수 수익 요건에 부합하여 약소하지만 조회수 수익도 좀 얻었습니다. 지금처럼 경제도 어렵고 시국도 뒤숭숭한 시점에서 그래도 연말 연시니까 조금이나마 의미 있게 이 수익금을 써보고자 후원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수익금 중 일부는 제가 <laughs> 장비를 좀 산다고 좀 썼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 어디에다 후원을 할까 하다 그래도 제가 캠핑 유튜버이고 우리 인싸님들 대다수가 캠퍼시잖아요. 자연에서 텐트라는 집을 지어 아늑한 생활과 재미와 힐링을 즐기는 취미생활을 한다는 측면에서 집이라는 소중한 가치를 좀 더 생각해보고자 어려운 분들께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단체인 한국 해비타트라는 곳에 후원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중 미래의 인싸가 될 아직은 조금 어려운 아이들을 위한 아동 주거권 지지 캠페인과 과거에는 핵 인싸셨지만 지금 현재는 조금 어려운 주거 환경에 처한 우리 독립유공자 후손분들의 주거 개선 캠페인, 이 두 곳에 나누어 후원을 했습니다. 이게 조회수 수익이다 보니까 얼마 후원했는지는 차마 밝히기가 민망할 정도로 작은 금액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걸 굳이 영상으로 얘기를 드리는 게 맞나 하는 생각도 했는데 그래도 우리 인싸님들 덕분에 캠핑 유튜브 하면서 얻은 작지만 소중한 수익금을 의미 있는 곳에 나누게 되어 감사 인사도 드리면서 좀 더 많은 인싸님들이 저희 영상을 봐주실 수 있게 저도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나중엔 좀 더 넉넉한 후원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싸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꾸준히 영상 올릴 테니 우리 인싸님들께서는 그저 저희 영상 매번 잘 봐주시고 좋아요만 꾹꾹 눌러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좋아요 한번 누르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시죠!
우리 아들 농구를 좀 시켜야겠는데? <laughs> 뭐 하는 거지요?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할 수 있어.
다시, 알았어, 막았어.
블로킹! <laughs> 아들이라고 봐주는 거 없어. 오늘 진짜 마지막으로 쓰고 폐기 처분을 할 예정입니다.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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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그리고 여기가 명당이야, 내가 봤을 때. 아, 여기 또 와야겠다, 여기 또 와야겠다 하면서도 두 번 이상 온 데가 빼빼로로 이빨을 닦고 있는 우리 똥강아지가 <laughs> 그만 좀 닦아라, 이씨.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싸리 캠핑입니다. 오랜만에 또 가족 캠핑을 나왔는데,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깔끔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사는 곳에서도 굉장히 가깝고 서울에서도 굉장히 가까운 캠핑장인데, 새로 생긴 지, 그러니까 새로 생겼다고 하기에는 조금 됐습니다. 올해 6월 달에 생겼다고 하는데 저희는 이제 처음 왔어요. 글램핑장도 있고 차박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오토캠핑 사이트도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디냐? 시흥에 있는 판타스틱 캠프닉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폴잭에 있는 티피텐트 비달리도 코지헛을 갖고 왔으니까 빨리 설치하고 조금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오토 캠핑존은 14개 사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홈페이지에는 5 곱하기 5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보다는 훨씬 큽니다. 제가 이따가 사이트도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5 곱하기 5보다는 훨씬 크고 저쪽 오토캠핑존 옆에 차박존 사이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이 뒤쪽 편에다가 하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이제 잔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쳐보죠. 오랜만에 들고 온 비달리도 코지헛. 캠핑 유튜버가 지금 텐트 두세 개를 좀 돌려막기를 하고 있는 와중이라 지금 이것도 비달리도도 지금 꽤 많이 썼는데 홀짝이 있는 텐트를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 아직 마음에 드는 게 막, 자, 아빠가 피칭하는 동안 엄마와 아들은 이렇게 캠핑장을 둘러보면서 놀고 있는 거죠. 코지헛 같은 경우는 앞뒤 구분을 정확하게 해줘야 돼가지고 앞에 부분을 이렇게 야광 스트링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비달리도 코지헛이 다른 TP 텐트들보다 손이 좀 더 가는 게 있긴 합니다. 근데 이걸 한번 쓰면 다른 TP 텐트로 가기 솔직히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이게 비달리도 코지헛은 근데 그 공간을 더 확장할 수 있어 가지고 웬만한 6m급 텐트, 리빙쉘 텐트급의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 맞들이면은 사실 다른 TP로 가기가 솔직히 힘들어요. 이렇게 업라이트 폴을 위에 올리고 확장 스킨을 덮어주면은 거의 한 요 정도 공간이 더 생기는 거니까, 죽는 공간을 더 살려주는 거니까 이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번거롭지만 계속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간만에 설치하니까 빡시긴 합니다. 아, 다 했습니다 이제. 왜? 망치? 여기 있어야 돼. 아빠 다 했어 이제. 야, 너무 깊게 하면 안 돼. 그럼 나중에 내일 뽑을 때 힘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아들, 아빠 내일 힘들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했어. 똥강아지. 팩을 뽑을 때 허리의 힘으로 팩을 뽑으면은 허리 다쳐.
다리의 힘으로 뽑아요?
그렇지. 빼. 그대로 내려앉아가지고 허벅지의 힘으로 이렇게 빼는 거야. 허벅지의 힘으로. 어? 이런 식으로 뽑는 거야. 이런 식으로. 다시 넣어야 돼. 됐어. 이제 엄마 도와줘. 빨리 가서. 공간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걸음. 오, 8걸음까지 나와. 이게 인텍스 에어베드거든? 근데 이것도 한 2년 됐지? <laughs> 바람이 좀 빠지더라고. 오늘 진짜 마지막으로 쓰고 폐기 처분을 할 예정입니다. 어디 중고에 내놓지도 못합니다, 이거. <laughs> 바람이 잘 빠지더라고요. 오늘까지만 쓰자. 고생했다, 너도. 요거는 모비가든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가방인데 저희가 이불 가방으로 잘 쓰고 있는데 바퀴가 달려가지고 <laughs> 엄마 도와달라니까 엄마의 짐이 돼버렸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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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바람 빨리 찬다. 그래도 조금만 더 해자. 오, 괜찮은데? 야, 괜찮은데? 야. 아니, 근데 문제는 이러다가 이제 바람이 살살살살 빠져가지고 푹 눌러준단 말이야. 야, 이거 이렇게 이 정도로 좋았었나 원래?
오랜만에 써서 느낌이 달라?
이거 좋은데 이거? 야, 좀만 더 있어 볼까 우리 친구야? 인텍스 에어베드? 근데 내일 아침에 바람이 얼마나 빠지는지 일단 보고. <laughs> 여기서부터 할 거야. 이쪽이 이제 판타스틱 캠프닉 입구고요. 여기 바로 앞에 보이시면은 이게 마전 저수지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아들 너무 멀리 가지 마! 입구에 이렇게 판타스틱 캠프닉이라고 이제 팻말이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인조잔디가 넓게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가운데에 멀리 보이는 건물이 이제 사무실 및 매점, 화장실, 샤워실, 관리동 건물이고요. 이 귀여운 판다들, 아들 여기 판다 있어. 이 판다들 오른쪽 편이 이게 글램핑을 할 수 있는 글램핑동입니다. 안에는 뭐 이제 침대나 냉장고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가운데 광장, 이렇게 넓은 인조잔디 광장이고, 여름철에는 여기 이제 물놀이장도 개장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까 여기 이제 에어바운스, 이따가 사장님이 여기 에어바운스를 작동시켜 준다고 하는데, 여기 에어바운스 놀이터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관리동 건물입니다. 아, 근데 진짜 풍경이 되게 넓어서 너무 좋네요. 저기 자기 몸이 안 보일 줄 알고 숨고 있는 제 우리 똥강아지 아들. 아, <laughs> 야, 다 보여 이제. 너 커서 다 보여 이제. 빨리 와. 이쪽이 이제 관리동입니다. 아, 화장실 아무도 없으니까. 자, 화장실 깨끗합니다. 화장실 깨끗하고요. 화장실 이쪽이 이제 샤워실. 샤워 부스는 이제 이렇게 3개 정도. 이쪽이 매점. 전자레인지가 여기. 이렇게. 사장님의 허락하에 살짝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매점인데 여기서 간단하게, 사장님 여기서 커피도 시켜 먹을 수 있어요? 커피도 시켜서 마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조그마한 카페처럼 되어 있고. 깜짝이야. <laughs> 너 왜 여기 숨어 있었어? 사 먹고 싶은 거 있어? 여기 한강라면, 네, 한강에서 라면 먹을 때 이제 자주 봤던 이 즉석 라면 용기. 와, 자, 이렇게 아이들 좋아하는 과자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음료수들. 기본적으로 여기 이제 뭐 이소가스, 부탄가스부터 시작해서 착화제랑 숯이랑 일회용품들, 뭐 간단한 것들, 웬만한 것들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장작도 있고요. 매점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이스크림도 있다. 겨울엔 아이스크림이지. 아이스크림은 이따 엄마랑 같이 와서 먹자 그러면은. 저쪽이 사장님, 저쪽 끝에가 차박존이죠. 차박존이 7개인가요? 차박존 6개. 오토캠핑, 여기 텐트존이 몇 개예요? 14개야? 6개, 14개. 매점 잘 봤고요. 개수대가 이 탕비실에도 개수대가 있고, 그리고 이 옆에도 야외 개수대, 이 재활용장 옆에 이렇게 개수대가 야외에 있고 실내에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제티 맛있어요? 우리 똥강아지 잼민이의 음료수 제티, 잼티. <laughs> 자, 그리고 이게 호텔동이라고 하는데 이제 카라반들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있고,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카라반들 건너편이 이제 텐트존이에요. 오토 캠핑 할 수 있는 텐트존이고요. 자, 차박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풍경 이쁩니다. 조그만한 농구 골대와 지금은 운영을 안 한다고 합니다. 미니바이킹 이렇게 있고요. 저쪽이 이제 흡연구역 쪽으로 이제 차박할 수 있는 사이트가 6개가 있다고 해요. 여기 종합 안내도인데 여기 현재 주차장에서 이쪽, 요쪽쯤에 있는 라인이 차박존, 차박할 수 있는 차박존, 여기 차박존이라고 써져 있는데 근데 이게 이제 위치가, 이 지도 자체는 위치가 정확하게 그려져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흡연구역을 기준으로 가시다 보면은 이쪽 두 개 소나무 사이로 들어가는 입구, 이쪽에 이제 텐트존으로 들어가는 입구고요. 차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왼쪽 편이 차박할 수 있는 차박존이거든요. 차박존인데 6개의 사이트가 있다라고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기는 저기 다른 분이 계셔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가 6인가? 어쨌든 이쪽은 차박존이고요. 네, 캠퍼분이 계셔가지고 더 들어가지 못할 것 같고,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판타스 캠프 입구에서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맞은편, 여기가 팻말이 좀 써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저도 약간 살짝 헷갈렸는데 이 두 개, 이 소나무 사이로 조그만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텐트존으로 들어가는 곳인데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 공간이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 넓은 공간이 사이트는 아니고 주차할 수 있는 공간 같아요. 여기는 여기다 이제 주차를 했고, 이 자그마한 여기 경계목들을 건너편이 이제 텐트존 사이트입니다. 이쪽 반대편은 거의 이제 주차장으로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부터 이제 잠깐 보시면 우리 와이프가 나머지 세팅을 지금 마무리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여보 고마워. 자, 이쪽이 이제 1번 사이트인데, 그래서 1번 사이트에서 텐트존을 바라본 전경입니다. 네, 저기 멀리 글램핑동 보이고, 자, 그래서 여기 1번 사이트에는 5 곱하기 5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보다 훨씬 넓어요, 확실히. 자, 제가 계속 뒤로 가고 있거든요. 15에서 한 20m 정도의 이 정도 이 길이를 다 쓸 수 있다라는 것 같아요. 이쪽이 이제 저희가 있는 2번과 3번 사이 사이트입니다. 안녕.
마침 사장님께서 지금 에어바운스 놀이기구에 지금 에어를 넣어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사장님한테 잠시 물어보도록 할게요. 와우, 사장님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앞에 거리는 어디까지 쓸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여기는 다 사용이 가능하시고 여기 자리가 없어서.
아, 여기, 아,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요.
예. 여기는 번호가 있는 자리가 아니어서 예. 여기는 뭐 다 넓게 이용하셔도 되고.
이게 길이까지는 좀 넓게 사용해도 된다 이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저희도 여기를 엄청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의 뭐 다른 캠핑장의 두 가족 사이트 정도의 넓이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 옆에가 4번 자리이고 이쪽이 5번, 5번도 넓구나. 5번이 인조잔디가 좀 깔려 있는데 6번 자리 같은데 이쪽이 7번 자리, 저쪽이 7, 이쪽이 8, 그 다음에 이쪽이 9, 이쪽이 10, 10이고 이쪽이 11번인데 여기는 되게 길게 되어 있네. 여기는 11번 사이트거든요. 저기 11번인데 여기는 이렇게 되게 길게 <laughs> 이쪽까지 써도 되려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금 헷갈릴 수는 있겠다. 이쪽이 12번, 9, 10, 11, 12, 12번 사이트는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쪽이 13번, 이쪽이 13번 사이트, 그리고 저쪽 캠퍼님들 맞은편이 여기가 14번 사이트, 이쪽이 14번 사이트고 14번 사이트 바로 뒤에가 이렇게 관리동과 함께 호텔 카라반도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자, 그럼 간단한 캠핑장 소개를 마치고 사이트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사이트 굉장히 좋습니다. 넓기도 넓고 약간 공원에서 캠핑하는 듯한 느낌. 오랜만에 이렇게 가족들이랑 와서 재밌게 캠핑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툭툭, 오, 맛있는 냄새. 툭툭탁 툭툭탁. 이거 하나 깠어?
어, 하나 까.
그럼 이건 냉장고 넣어놓을게.
어.
이 피자 또띠아 맞지, 여우야?
응, 응, 응.
적당히 해야 돼. 너무 많이 푸지 말고 적당히. 옆자리도 오셨나 보다. 우리 일찍 오길 잘했다는데.
원래 입실 시간이 몇 시인데?
2시.
음.
자, 밑바닥을 보시면은 좀 <laughs> 맛은 있다.
하나 더, 하나 더 할까?
하나 더 하자.
어, 이번에는 좀,
맛있다. 좀 타긴 했습니다만, 이 정도면 탄 거 아니야. 괜찮아. 토마토 소스에다가 양파랑 스팸 올린 거지?
어, 간단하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너는 아직 이렇게 쭉. 그렇지! 오! 우리 아들 농구를 좀 시켜야겠는데? <laughs> 뭐 한 거지요? 원래 패스할 때는 요렇게 패스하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아빠 모자 거꾸로 썼다, 이제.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엄마한테 맡겨!
<laughs> 다시 할 수 있어.
아빠는 엄마한테 맡겨! 다시.
블로킹!
아들이라고 봐주는 거 없어.
<laughs>
어?
이겼다. 우리 팀 승리.
의자 갖고 와, 의자.
이거.
NIP 아웃도어 강연 번호인데 요게 한 번씩 이게 탁탁이 하는 게 안 되더라고. 요거를 살짝 간격을 조절을 해주면은 됩니다. 오케이, 잘 되네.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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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두 손 다 한 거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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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laughs>
<laughs>
맛있지? 자, 고생하셨습니다. 한 잔.
아니야.
짠. 겨울엔 냉제육이죠.
네, 네.
인행, 친행.
근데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 차갑게 먹어도.
겨울에 냉면 먹잖아. 받쳐 올린 거지? 아들, 아싸리비야.
졸린 것 같아.
사우디아라비아.
아이씨. <laughs> 여기가 진짜로 글램핑장도 있고 차박존도 있고 오토캠핑장도 있고 카라반존은 아직 설비가 좀 덜 되긴 한 것 같긴 하지만 가운데 이렇게 인조잔디라도 이렇게 있으니까 봐봐, 저 갓난애기들도 막 놀고 에어바운스도 있고 하니까 여기 가족들이 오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서울이랑도 되게 가까워서. 그리고 정말 좋았던 거는 앞 공간이 이렇게 넓어. 그리고 여기가 명당이야. 내가 봤을 때 3번이 명당이고 4번, 5번, 6번부터는 저 카라반에 가려서 물론
아, 가려가지고. 그래서 다들 문을 저쪽으로 열던데?
근데 우리는 view도 확 뚫려 있잖아.
바로 글램핑장이 보이긴 하지만.
<laughs>
아, 사실 나 고민했었어. 문을 이쪽으로 둬야 되나.
근데 저쪽에는 차들 때문에 전 주차장으로 쓰고 있으니까.
근데 저쪽에는 차 때문에
우리가 항상 캠핑을 다니면서 아, 여기 또 와야겠다, 여기 또 와야겠다 하면서도 두 번 이상 온 데가 아니야.
여주밖에 없어.
투모.
투멍.
아,
<gasps> 캠퍼야, 캠퍼. <laughs> 한 군데 더 있다?
나 갔었어?
응, 너 두 번 갔었는데. 뭐 어디냐면은 파주 해브펀 캠핑 어라운드. 아, 왜 다들 표정이 그래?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해.
근데 거긴 파쇄석이잖아. 깔끔했어 진짜. 그리고 항상 우리가 거기 가가지고 파주 닭칼국수 철수할 때
맞아. 커피만 이렇게.
아, 그리고 거기 좀 기억해.
거기는, 맞다. 거기는.
어디야?
아, 논밭에서 막 이렇게 했던 거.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율곡 관광농원 캠핑장.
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도 좀 넓었어.
맞아, 맞아.
현재 오늘 기준으로 구독자가 1975명이 됐습니다.
2,000명을 곧 달성할 것 같은데 2,000 되면은 소소하게라도 좀 이벤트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아니겠지만 일이 좀 바빠져가지고 가족 캠핑 유튜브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아이도 조금씩 커가고 와이프도 뭐 요새 바쁘고 앞으로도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최대한 뭐 해볼 때까지는 해볼 텐데 지금도 캠핑은 좋고 우리 가족들도 다행히 캠핑을 좋아하고 자주 못 올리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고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협찬 같은 경우에도 들어오면 해야죠. <laughs> 업체들 쪽에다가는 제가 뭐 따로 연락도 드리기도 하지만 대부분 까이긴 하지만요. 채널을 꾸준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어떤 원동력 같은 거기도 하니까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여러분 캠핑 유튜브 하지 마십시오. 힘들어 힘들어. 아 근데 저는 왜 안 하냐고요? <laughs> 재밌으니까. <laughs> 재밌긴 합니다. 빼빼로로 이빨을 닦고 있는 우리 똥강아지가 <laughs> 그만 좀 닦아라 이씨. 역시 잼민이는 잼민이다. <laughs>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고 신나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그만 거기 건너면 안 돼. 거기만 건너면 안 돼. 야!